말씀은 욥기 31장 35절에서 37절입니다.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내 걸음의 수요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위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견 함께 나누겠습니다. 욥기 31장은 욥기 전체에서 욥의 마지막 연설이 실린 장입니다. 이후로 32장에서 37장까지 엘리후의 네 번에 걸친 연설에 이어 하나님의 말씀이 끝까지 나타나기 때문에 31장이 욥의 마지막 입장이라 볼 수 있습니다. 35절에 욥은 자신의 변명과 자신의 입장을 들어달라고 호소한 뒤 나의 서명이 여기 있다 합니다. 욥은 마치 자신이 내뱉은 모든 말을 공증된 문서인 양 자신의 서명으로 끝맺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지금 당하고 있는 이 모든 일은 너무나도 억울하고 너무나도 답답한 상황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욥은 자신은 결벽하고 그 모든 결백이 입증되기를 원하고 공식적으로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선포되기만을 바랬습니다. 그 판단을 하나님이 해주길 바라는 것입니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판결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욥은 자신을 고발한 자에게 고소장을 쓰라고 합니다. 그는 지금 자신을 비난하고 자신을 책망하고 자신에게 손가락질하는 친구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고소장을 쓸 것을 말하지만 오히려 그와 같은 고소장이 욥에게는 견장이 되고 왕관이 되는 것입니다. 36절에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한다 합니다. 대적자들의 고소장은 욥에게는 사면장이 될 것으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이 틀렸기에, 그들의 말이 옳지 않기에 그들의 틀림이 자신에게는 옳음으로 증명되기 때문입니다. 욥은 자신 앞에서 자신의 반대편에 서 있는 자들이 논리적으로 자신의 주장을 펼치고 여론을 형성하고 동조자들을 만든다 하더라도 그 모든 고소의 내용들이 결국에는 자신에게 자랑거리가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는 마치 통치자가 자신의 권위를 상징하는 어깨에 그 모든 것을 둘러매고 자신의 지혜를 상징하는 머리에 승리의 면류관을 쓰듯이 자신은 결국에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친구들이 찾아오기 이전의 지위, 친구들의 비난을 받기 이전의 명예, 모든 고난을 받기 이전의 상태로 회복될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37절에 욥은 내 걸음의 수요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합니다. 걸음의 수요는 자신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금껏 걸어온 그 모든 발자취들과 그 모든 몸짓을 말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외적으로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내적으로 심겨진 그의 생각과 뜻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총화를 거리낌 없이 드러내면서 결백을 호소하는 것입니다. 고소자들이 주장하는 내용들에 대해 오히려 담대하게 삶으로 변호하는 것입니다. 이 욥의 당당함은 자신이 고소자들 앞에 왕족처럼 나아갈 것을 말하며 자신의 말과 자신의 삶의 위엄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 어떤 외부의 협박이 거세게 왔다 하더라도 자신의 확고한 입장을 꺾지 않는 것입니다. 욥의 진술의 최고 절정을 드러내는 본문이 우리에게 남기는 여운은 참으로 진한 듯합니다. 우린 누군가의 근거 없는 비판과 뜬 소문에 의한 음해를 그냥 덮는 것이 더 나은 신앙인 양 생각하곤 합니다. 서로 소리를 높이는 것보다 한쪽이 입을 다무는 것이 교회의 덕이고 침묵은 금이고 웅변은 은이다가 교회의 진리인 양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것이니 참고 또 참으면 100번 옳은 말을 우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욥을 볼 때에 욥은 침묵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욥은 자신의 입장을 그러든지 말든지라는 식으로 넘기지 않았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실 것을 간절히 원하면서도 분명하게 자신의 입장을 드러내었고 사실과 다른 이야기나 지나친 해석에 침묵으로 암묵적 동의를 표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욥의 변론이 결코 나쁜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역시도 침묵하고 인내하는 것과 동일하게 100번 옳은 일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건강한 자기 신앙생활과 교회 공동체를 위해 정의와 공의가 물처럼 흐를 수 있도록 힘써 싸우시고 또 싸우신 뒤 욥처럼 하나님의 판결에 맡기는 것도 옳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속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서 계신다면 끝까지 이를 위해 핍박받는 일에 주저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